자세하고 정확하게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대강 알기로는 TRPG나 그 유명했다던 부루마블 같은 판을 깔고 하는 게임을 말하는 것일지도. 부루마블 같은 경우에는 서로 간의 카드나 아이템을 갖고 각자의 말을 지닌 뒤차례에 맞게 주사위를 굴려가며 말을 움직여서 게임판에 나온 내용대로 하면 되는 거고요. TRPG는 몇 가지 룰에 맞춰서 자신만의 카드를 내어서 대전을 한다거나 말 그대로 롤플레잉 게임을 즐긴다는 거죠. 그리고 보드카페는 말 그대로 이런 보드게임에 과한 정보를 알고 계시고 즐길 줄 아시는 분들이 모이셔서 하는 장소가 보드카페일 것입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